오늘은 저의 생일입니다. 딱히 뭐 약속은 없고 그냥 혼자 미역국 끓여 먹고 그렇게. 제가 미역국 끓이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 자취생들은 번거로우면 힘들어. 설거지 막 많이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진짜 그냥 아주 간편한 미역국 조리법. 곰곰 자른 미역 먹어볼게요. 항상 나는 이 미역 조절을 못하겠어, 양을. 아, 일단 이만큼만 하자. 다 하자. 다 해! 다 해! 응. 냄비 그대로 이렇게 냅두는 거야. 뿌려. 자, 지금 좀 불려졌어요. 미역 다 넣었는데 다 넣길 잘한 것 같아. 이 정도면은 나는 3일 안에 다 먹을 수 있어. 참기름을 부어. 원래는 뭐 핏물 빼주고 그러는데 저는 그런 거 안 빼요. 그냥 핏물 다 먹어버려 나는. 그 맛간장 같은 국간장 같은 거 넣으면 되는데 지금 국간장이 없어서 그냥 간장을 좀 넣겠습니다. 슈. 하나 더 넣어요. 미역국은 끓일수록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뚜껑 닫고 계속 끓입니다. 그리고 이제 생일밥상에 어울리는 소불고기. 일단 이 대파를 지금 다 처치해야 돼가지고 다 넣어버릴게요, 그냥 대파를. 자, 그러고 그냥 여기 냄비에 여기 밑동 부분을 잘라내고, 아, 이 부분은 버리겠습니다. 걸레 썩은 냄새 나요. 얘도 그냥 핏물까지 먹는 걸로. 그냥 오로지 내 맘대로 하겠습니다. 얘는 한 8스푼은 넣어야 되지 않을까? 다진 마늘 물엿. 너무 많이 했다. 이게 또 생일인데 그냥 술 안 먹는 것도 이상하잖아. 아, 일단 지금 고민되는 게 회를 좀 시킬지, 원래 생일은 이제 본인 먹고 싶은 거 먹어야 되잖아요. 아니면 비빔밥을 좀 시킬지.
아, 이렇게 또 힘들 때는 이 영상 시청각 자료를 좀 봐줘야 되거든요. 야, 씨. 아니야, 아니야. 그래, 나는 밥에 소주파는 아니야. 자, 이제 어느 정도 재워진 것 같으니까 한 30분 또 넉넉하게 재웠거든요. 조금 짜다. 근데 맛있는데? 어머, 나 어떻게 요리에 재능 있어. 짜잔! 짠! 최소 배달 금액 때문에 낙지. 이제는 절대 아프지 않고 열심히 살고 잘 먹겠습니다. 아, 너무 잘 만들었다. 불고기, 마늘. 비빔밥 도착. 비빔밥 시키기 너무 잘했다.
결국에는 오늘 피자까지 조져버리고요. 두 조각째 먹고 있는 중입니다. 스파게티까지 해가지고 12,000원이거든요. 이게 결코 작지 않아요. 나 손 왜 이렇게 못생겼어? 갑자기 생각난 건데 그냥 다음에 말하겠습니다. 바이!